안녕하세요. 놀면서 일하자의 놀일입니다. 제가 오전 일을 마치고 지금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좀 힐링을 좀 해볼까 합니다. 보광동에 베이글 맛있는 데가 있어서 거기서 베이글이랑 커피 좀 포장을 하고 나만의 힐링 장소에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가봅시다. 배달을 하면은 장점인 게 맛집 같은 거를 좀 생각보다 많이 알아요. 배달 다니다 보면은 사람들이 막 줄 서서 먹고 찾아와서 먹고 이런 건 좀 궁금하지 않나요? 그래서 코끼리 베이글도 원래는 몰랐는데 몇 번 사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맛있어요, 생각보다. 그 코끼리 베이글을 사서 좋은 경치를 보면서 힐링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요새 제가 빵에 빠져가지고 빵을 엄청 사 먹었거든요. 아, 근데 4kg가 쪘습니다. 4kg가. 빨리 운동해서 빼야지. 아, 빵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많나요? 그 메론빵 먹어보셨어요? 메론 크림빵? 와, 그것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거 먹어보려고 3번을 갔는데 5시 전에 다 품절되더라고요. 중간에 끄고 일찍 가서 사서 먹어봤습니다. 와, 진짜 맛있어요. 메로나 맛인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세요. 찾아보면 메론빵 많거든요. 여기 이태원 쪽에도 메론빵 많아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진짜 맛있습니다. 꿀맛입니다. 꿀맛. 오늘 사람 없다. 자, 코끼리 베이글 도착했습니다. 트리플이랑 크림치즈였나? 일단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음? 포장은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제 나만의 힐링 장소로 고! 이거 생각보다 유명하더라고요, 여기. 갑니다. 아히, 차가. 아, 다 있네. 여기다 세워야지. 자, 도착을 했습니다. 우와, 여기가 세워지나? 어우, 세워지네.
오늘은 미세먼지가 많아서 끝까지 안 보이네요. 자, 이제 제가 사온 빵 베이글이랑 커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 보면서 먹는 게 참 힐링되고 좋습니다. 맛있는 커피 한 잔의 여유. 근데 이거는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는 아까 친한 매장에서 받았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놀 때 갈 땐 여기다 놔야겠다. 주머니에 넣고. 야, 맛있겠다. 보이십니까? 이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오, 맛있겠다. 이거 잘 나오나?
맛있다.
저기 동호대교. 또 오늘은 진짜 많이 안 보이는 편이에요. 아, 묻었다. 에이, 괜찮습니다. 응! 응! 안 돼. 아, 신발도 묻었네. 이따가 한 번에 닦으려고 그랬는데. 잠깐만요. 안 돼. 안 돼, 내 빵. 3초를 3초 안에 주워 먹으면 괜찮습니다.
엉망진창에 다 묻히고 흘리고. 아주 그냥 난리 났습니다. 난리가. 좀 깨끗하게 치우고 가요. 자, 이제 하나 여기서 먹네? 아, 이제 하나 먹었는데. 아, 나들아지네. 배추 하나 꺼내서.
안 돼! 아, 난리네, 난리. 갑자기 바람이. 그러네, 바람이 불어서 그래, 바람이 불어서. 아, 힐링하기 참 힘들다. 아, 잘 폈어요. 다음에 안 먹어야겠다. 아, 먹기 너무 힘드네. 응? 어, 진짜 맛있다.
보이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너무 맛있네. 아, 바람도 선선히 불고, 빵도 맛있고. 좋다. 이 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 스트레스 받으면 한번 와서 멍 때리다 가세요. 기분 좋아져요. 맨날 배달하면서 일한 거 보니까 가뜩이나 F인데 더 F 성향이 강해지는 것 같아요. F, F, F 되는 것 같아요. 나만 그래요? 아, 너무 좋다. 저 노란 색깔 저건 뭐지? 여기 여름에는 막 수상매주다고 그러던데 여기 엄청 잘 보여요. 여름 되면. 응? 맛있다. 아, 너무 좋네요.
자, 그럼 저는 이제 다 먹었고요. 이 커피 빼고 다 먹었습니다. 이 쓰레기 다 챙겨가요, 제가. 어우, 추워. 갑자기 추워졌네요. 자, 그럼 이제 배경 삼아 다들 안전한 라이딩 하시고 안전하게 운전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다들 다치지 마시고 이번 연도 고생 많았습니다. 내년에 만날게요. 안녕.